안녕하세요. 테크 유튜버 부산의사입니다. 얼마 전에 서울에 드론 택시가 떴죠. 테크 유튜버이자 오 년차 드론 유저로서 그냥 넘어갈 수 없는 주제고, 그리고 테슬라 주주로서도 제가 평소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던 분야이기 때문에 오늘은 하늘을 나는 자동차 uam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서울시에서 시범 운행하는 드론 택시는 중국의 이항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이항 이일육이라는 제품인데, 수천 회가 넘는 비행 기록을 통해서 이미 안정성을 인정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유럽, 미국 등 여러 나라에서 시범 운행을 하고 있고요. 중국 광저우시에서는 올해 말부터 드론 택시가 시범 사업이 아닌 정식 사업으로 상용화될 거라고 합니다. 이항은 중국 회사지만 나스닥에 상장돼 있고 저도 이항 주식을 굉장히 소량 가지고 있어요. 아시다시피 상업적인 드론 기술은 현재 중국이 가장 앞서 나가고 있죠. 물론 최고의 기술들은 미항공우주국 나사가 가지고 있지만 화성 탐사 때문에 소비자들이 적당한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는 제품들은 대부분 중국산입니다. 물론 최근에 미국 정부가 디제이아이 같은 중국 회사들의 성장에 위기감을 느끼면서 중국 드론 회사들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고 있고, 거기에 발맞춰서 나사도 스핀오프 프로젝트를 통해서 드론과 관련된 고급 기술들의 특허를 민간 회사에 풀어주고 있어서 드론에 관심 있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작년 말부터 미국 소비자 드론들의 성능이 엄청나게 향상됐죠. 그 중에서도 스카이디오 투나 오텔 이보 투 같은 제품들은 디제이아이의 최상급 드론들을 이미 능가했습니다. 소비자 드론 시장에서도 더 이상 중국 회사가 예전처럼 최고가 아니라는 거죠. 물론 오텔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중국 자본이 들어가 있다고는 하지만 어쨌든 테크니컬하게는 미국 회사입니다. 그래서 몇몇 분들은 중국 드론 회사들의 기술력이 좋은 게 아니고 그냥 싸게 만들 수 있는 거라고 말씀하시지만 저렴하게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게 사실 진짜 기술이죠. 삼성도 반도체를 싸게 대량 생산할 수 있었기 때문에 치킨 게임을 통해서 일본 회사들을 이길 수 있었고, 테슬라도 모델 쓰리 같은 나름 저렴한 전기차를 대량 생산할 수 있는 체계를 갖추면서 본격적인 성공 가도에 올랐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기술은 싸게 많이 만들 수 있는 생태계를 갖추는 거다. 그리고 홍콩을 마주보고 있는 중국의 선전시와 광저우시에는 디제이아이나 이항사 같은 세계적인 드론 업체들이 몰려있고, 거기에 더해서 만 개가 넘는 핵심 부품 업체들이 빼곡하게 자리를 잡고 있어서 uam 생산을 위한 최고의 생태계가 이미 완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가 쉽게 따라잡기 어려운 격차가 벌어져 있는데, 그래도 뭐 이번에 현대자동차에서 나사에서 높은 직책에 계시던 박사님을 uam 사업부의 책임자로 모셔왔다고 하니까 현대차에 좀 기대를 <laughs> 걸어보고요.
그럼 이제부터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서울시 드론택시 뉴스를 유튜브로 시청하다가 밑에 댓글들을 봤는데 두 가지 의견이 주를 이루더라고요. 첫째, 중국 업체라서 믿을 수 없다. 두 번째, 유에이엠은 상용화되려면 아직 멀었다. 첫 번째 의견에 대한 제 생각은 이미 말씀드렸죠. 드론 분야에서 우리나라는 중국에 크게 뒤처져 있습니다. 이걸 인정 안 하면 발전할 수가 없어요. 게다가 중국은 이런 첨단 산업들에 대한 규제도 훨씬 적고 정부 지원도 많이 해주죠. 어쨌든 중국 업체라는 것에 대해서 색안경을 끼고 볼 필요가 전혀 없고, 오히려 지금은 우리나라가 중국을 따라잡아야 하는 상황인데 그것도 상당히 어려워 보입니다. 그렇다고 굳이 시범사업을 하는데 중국 제품을 써야 하냐? 사실 지금 이 항사 말고 제대로 작동하는 상업용 유에이엠을 만들 수 있는 회사 자체가 없어요. 현대차나 한화시스템즈 같은 우리나라 회사들도 계획은 있지만 아직 제대로 작동하는 상업용 유에이엠을 내놓지는 못하고 있죠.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시범사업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외국의 앞선 제품들이 들어와야 국내 회사들도 경쟁을 통해서 발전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아이폰이 들어오면서 갤럭시가 나왔고, 중국에서도 애플이 확장시킨 스마트폰 생태계에서 화웨이가 태어났죠. 최근에 중국 정부가 테슬라에게 아주 예외적으로 백 퍼센트 지분의 상하이 기가팩토리를 괜히 허가해 준 게 아니죠. 테슬라가 전기차 시장을 확장시키면 거기서 니오나 샤오팽 같은 회사들이 제이의 화웨이로 성장할 수 있을 테니까. 그럼 두 번째, 유에이엠은 과연 상업적으로 성공할 수 있을까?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도 정말 빠른 시일 내로. 유에이엠에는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는데 그중 첫 번째가 지금 당장 오 단계 자율주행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하늘에는 돌아다니는 사람도 없고 보고 서야 되는 신호등도 없고 건물의 시야가 가릴 일도 없죠. 드론 유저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요즘 드론들은 waypoint 기능이라고 해서 지정 위치를 자동 비행하는 기능이 있는데 이게 사실 오 단계 자율주행이죠. 테슬라나 웨이모 같은 회사들이 지상에서 오 단계 자율주행을 달성하기 위해서 얼마나 막대한 돈을 쏟아붓고 있는지 생각해보면 이건 정말 큰 이점입니다. 이런 waypoint 기능은 요즘 웬만한 드론들은 다 돼요. 제가 얼마 전에 업로드했던 샤오미의 피미 드론 영상에도 중간에 waypoint 기능을 보여드리는 장면이 있죠. 먼저 waypoint 일종의 자율주행이죠. 지도에서 가고 싶은 위치를 지정합니다. 저는 네 군데를 찍었는데 비행 높이, 속도, 카메라 방향 등 여러 가지 설정을 조작할 수 있어요. 출발. 저는 카메라가 한쪽 방향만 바라보도록 했는데 설정에 따라서 카메라 방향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아주 잘 작동하네요.
보통 이런 센서 드론들의 자율주행과 포지셔닝은 초음파 센서, 비전 센서, 그리고 두 가지 위성 시스템을 이용합니다. 미국의 지피에스, 러시아의 글로나스. 드론 유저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이 정도 시스템이 있으면 hovering할 때 오차 허용 범위가 몇 미리 단위, 많아봐야 몇 센치 정도밖에 안 돼요. 게다가 드론 택시는 전기 모터만 제어하면 되기 때문에 내연기관을 통해서 모터를 돌려야 하는 헬리콥터와 비교하면 훨씬 정교한 제어가 가능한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 차이가 전기차와 내연기관 자동차의 차이보다 훨씬 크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어느 정도 시스템을 갖춘 드론 택시는 법적인 문제만 없다면 지금 당장 오 단계의 자율주행이 가능하다. 헬기 조종사를 육성하고 고용하는 비용을 생각해보면 상대적으로 인건비가 많이 절약되겠죠. 드론 택시의 또 하나의 장점은 안전하다는 겁니다. 드론 택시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위험하다는 댓글을 다셨는데 사실 드론 택시는 안전합니다. 뭐 자동차와 비교하면 잘 모르겠지만 헬리콥터와 비교한다면 압도적으로 안전합니다. 프로펠러가 웬만큼 손상돼도 추락하지 않아요. 한 삼, 사 년 전에 매빅 프로가 처음 나왔을 때 프로펠러가 부러져도 너무 잘 날아서 매빅 유저들이 프로펠러를 가위로 잘라서 비행시키는 영상들이 많았거든요. 프로펠러 네 개짜리 쿼드콥터가 그 정도인데 보통 uam의 프로펠러는 열 개가 넘죠. 이번에 서울에서 시범 비행한 이항 이일육의 프로펠러 개수는 열여섯 개인데 그중 다섯 개가 꺼져도 안전한 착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프로펠러 하나만 손상돼도 추락하는 헬리콥터와 비교하면 엄청나게 안전하죠. 물론 드론 택시도 단점이 있습니다. 시내 주행을 하는데 가장 문제가 되는 건 소음인데 프로펠러 돌아가는 소리가 시끄럽긴 하죠. 하지만 헬리콥터와 비교하면 그래도 조용한 편이고 저소음과 관련된 기술들이 계속 개발되고 있어요. 역시 한 삼 년 전에 매빅 프로 저소음 프로펠러가 처음 나왔을 때 제가 신기해서 소음 테스트를 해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드론 업계도 현재 가장 큰 문제점이 프로펠러 소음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소음을 줄이기 위한 연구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비행할 때는 기체가 몇백 미터 이상 올라가 버리면 지상에서는 소리가 잘 들리지도 않아요. 그 외에 또 치명적인 단점은 비행시간이 너무 짧다는 거. 이항 이일육의 비행시간이 이십육 분인데 정말 짧은 시간이죠. 그래서 비행거리도 삼십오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몇백 킬로미터를 비행할 수 있는 헬리콥터와 비교하면 너무 짧죠. 사실 이게 치명적인 단점이라서 일론 머스크도 배터리 셀의 에너지 밀도가 케이지당 사백 와트 아워가 넘지 않으면 uam에 관심이 없다고 이야기를 했었죠. 현재 전기차 배터리의 에너지 밀도는 케이지당 이백육십 와트 아워 정도고요. 하지만 저는 이 부분도 결국에는 해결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블룸버그 기사에서 인용된 그래프인데 십 년 동안 배터리 셀의 에너지 밀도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죠.
맨 오른쪽에 엔엠씨 팔일일 배터리 같은 경우는 지금 케이지당 삼백 와트 아워까지 올라왔습니다. 물론 앞으로의 에너지 밀도 증가 추세는 지수함수가 아니라 로그함수 그래프를 따를 가능성이 많지만, 그래도 배터리 셀의 에너지 밀도를 높이기 위한 연구에 거대 자본과 유능한 인력들이 계속 투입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어떻게든 사백 와트 아워 이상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때가 되면 백 킬로미터 이상 아니면 뭐 수백 킬로미터 이상 날아갈 수 있는 uam도 개발되겠죠. 그리고 현재 배터리 셀의 에너지 밀도는 높아지고 있지만 가격은 계속 저렴해지고 있습니다. 이거 역시 블룸버그 기사에서 인용된 그래프인데 지난 십 년 동안 배터리 셀 가격이 팔십칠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엘지화학이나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우리나라 배터리 기업들에게는 좀 안 좋은 일이지만 어쨌든 테슬라의 갑질 때문에 배터리 가격은 계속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서 미래에는 전기차도 싸지겠지만 uam 역시 더 낮은 가격으로 대중화될 여지가 많겠죠. 이상의 이유로 저는 나르는 자동차 uam이 빠른 시일 내로 상용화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중에서도 테슬라가 좀 큰 역할을 하지 않을까 은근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배터리 셀의 에너지 밀도가 케이지당 사백 와트 아워가 안 되면 관심이 없다고 했지만 거꾸로 사백 와트 아워가 되면 uam에 관심이 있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생각해보세요. uam을 만드는 핵심 기술은 배터리, 모터, 자율주행 시스템 이 세 가지밖에 없는데, 먼저 배터리는 현재 전 세계 모든 회사들 중에서 테슬라가 가장 앞서 있는 분야죠. 아까 제가 배터리 셀의 에너지 밀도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비엠에스, 그러니까 battery managing system입니다. 같은 용량의 배터리를 쓰더라도 테슬라 전기차들의 주행거리가 다른 차들보다 더 길고, 같은 엘지화학 배터리 셀을 쓰더라도 현대 코나나 쉐보레 볼트에서는 불이 나지만 테슬라 차에서는 불이 나지 않죠. 그만큼 battery managing system이 뛰어나다. 그 다음 모터는 뭐 말할 것도 없죠. 자동차 바퀴를 돌리는 게 모터니까 거기에 바퀴 대신 프로펠러를 달기만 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자율주행 시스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드론에서 자율주행은 비전 센서와 초음파 센서 그리고 위성 시스템을 이용하는데, 현재 테슬라의 에프에스디를 보면 비전 센서와 초음파 센서를 이용하는 에이아이의 성능은 뭐 정말 넘사벽이고, 위성 시스템은 스타링크가 있죠. 현재 북미에서 베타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속도가 빠르게 잘 나와서 소비자 만족도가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지금 스타링크 저궤도 위성이 구백 개가 조금 안 되는데 정말 계획대로 만 이천 대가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 지피에스와 글로나스 위성 시스템을 동시에 이용하는 것보다 훨씬 정확한 기체 제어가 가능하겠죠. 드론 택시 이야기를 하다가 기승전 테슬라로 <laughs> 넘어갔는데 어쨌든 테슬라 주주들은 은근히 이런 걸 기대하고 장기 투자를 하고 있어요. 한 달 정도 전에 제가 자주 보는 미주은이라는 유튜브 채널에서 테슬라 대주주이신 Dave Lee라는 분이 인터뷰를 했거든요. 한국계 테슬라 대주주는 어, 카걸이 아니라 <laughs> Dave Lee라는 분인데, 이분도 테슬라가 uam에 진출하는 걸 은근히 기대하고 계시더라고요. 뭐 테슬라 이야기를 너무 많이 했는데 어쨌든 오늘은 며칠 전에 있었던 서울시의 드론택시 시범 사업에 대한 저의 뇌피셜을 좀 풀어봤고, 드론택시 뉴스 댓글에서 알 수 있듯이 현재 많은 분들이 반신반의하고 계시지만 저는 나르는 자동차의 시대가 굉장히 빨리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기차의 시대가 오는 건 뭐 이미 기한까지 딱 정해져 있는 확정된 미래고요. 저희 아들이 전기차 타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저는 언제나 아이들한테 너가 크면 나중에는 자동차들이 하늘을 날아다닐 거라고 이야기를 해줘요. 이상이 드론 택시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